이번 시간은 십사 강 비즈니스 케이스의 사업기획형 유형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업기획형 아이디어는, 아, 사업기획형 질문은, 어, 여러분들이 어떤 그 사업 단위 또는 회사 전체 단위의 전략을 기획하는 겁니다. 전략을. 그러니까 예시 질문을 보자면, 자, 초등학생용 학습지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의 성장을 위해서 무엇을 중점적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하느냐, 우리의 전략이 무엇이 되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느냐, 이런 질문이고요. 또 하나는, 자, 전기자동차 사업을 하려고 하는데 이 사업을 잘 성장시키기 위한 전략을 한번 제시해 보세요 라는 질문입니다. 자, 이 질문도 마찬가지로, 어, 일 대일 면접에서도 많이 나오지만, 어, 주로 PT 면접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PT 면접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질문이기 때문에 이 공략법을 잘 알아두시도록 하세요. 이 답변의 키포인트는, 어, 이 비즈니스 케이스 그 사업 기획형을 풀어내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접근의 틀을 세우느냐, 얼마나 논리적인 접근의 틀을 세우느냐를 면접관들이 보기 때문에 논리적 접근의 틀을 제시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사업 기획의 기초에 대한 이해를 보여줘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사업, 이 해당 사업의 전략을, 어, 수립을 하려면 그 사업을 둘러싼 여러 가지 환경들을 분석을 해봐야 돼요. 경쟁 상황이 어떤지, 우리 회사의 역량이 어떤지, 강점이 무엇인지, 그죠? 고객들의 니즈는 무엇인지, 시장은 어떤 상황인지, 그죠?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할 수 있는, 그 환경 분석을 할 수 있는 사업 기획의 기초를 갖추고 있다, 이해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보여주는 게 두 번째 이제 핵심적인 방향입니다. 세 번째는 어, 결론을 제시를 하는데 이 결론이 근거에 기반해서 논리적인 결론으로 추출이 되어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이 세 가지에 유념해서 우리가 답변을 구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사업 기획을 위한, 어, 기본 분석 틀을 여러분 배워보도록 하죠. 왜 이 분석 틀을 배워야 되냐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분석 틀을 보여줘야만, 어, 사업 기획의 기초라고 할 수 있는 환경 분석에 대한 이해가 갖추어져 있다라는 걸 보여줄 수 있고, 그 다음에 논리적인 접근의 틀을 제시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사업 기획형 문제는 PT 면접에서도 많이 나오니까 이 분석 틀을 그대로 활용할 수가 있으니 여러분들, 어, 이 분석 틀은, 어, 메모를 해두시고 반드시 머릿속에 익혀두시도록 하세요. 자, 우선 사업 기획을 위한 분석 틀은 사업 기획을 하려면 외부 환경에 대한 분석을 해야 되고 내부 환경에 대한 분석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외부 환경은 그 회사 또는 그 사업을 둘러싼 외부적인 환경 요소들에 대한 분석이에요. 그러니까 사업은 나 혼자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경쟁 상황, 뭐 여러 가지 시장 상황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사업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외부 환경에 대한 분석을 해야 됩니다.
두 번째, 이제 내부 환경에 대한 분석인데, 이 내부 환경이라고 하는 것은 회사예요. 그, 그 회사. 그 회사의 역량이나 아니면 강점, 그 다음에 시장 내 지위, 이런 것들이 어떤 것들인지를 분석을 해봐야 어, 어떤 전략을 세우는 게 유리할지 어, 그 방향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지금 시장에 진출을 해서 아주 이제 조그맣게 시작을 하는 회사인 경우하고 시장 내에서 시장 그 마켓 쉐어, 그러니까 시장 점유율이 일 위인 업체하고 전략이 같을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내부 환경에 대한 분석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외부 환경을 분석하고 내부 환경을 분석하는 여러 가지 툴들이 있고, 그 다음에 분석해 봐야 될 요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런 전략을 수립하려면 회사에 들어와서도 굉장히 머리가 똑똑한 사람들 뭐 몇십 명이 붙어서 몇 개월 동안 작업을 해야 나올까 말까 한 그런 정도로 어려운 작업이기도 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전문 컨설팅 서비스를 어, 활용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어려운 작업인데, 여러분들한테 그런 것들까지 다 감안한 사업 전략을 세워보라고 요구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 여러분들 수준에서 예비 직장인, 그러니까 대학생 수준에서 사업에 대한 전략을 세운다면 가장 핵심적인 요소들이 무엇일지를 생각해보고 그 요소들만 담아서 답변을 해도 여러분 충분합니다. 자, 그러면 외부 환경에서는 여러분들 어떤 것들을 살펴봐야 되냐? 첫 번째는 시장이나 고객의 트렌드입니다. 시장이나 고객의 트렌드. 그러니까 A라는 사업을 하려고 하면 A라는 사업에 대해서 A라는 사업을 하는 그 시장, 그 산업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또는 고객들이 그 사, A라는 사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어떤 니즈를 갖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분석해 보는 거죠. 그 다음에는 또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경쟁 구도입니다. 자, 시장 내에 우리 회사 혼자 독점을 하고 있는 거하고 어, 경쟁자들이 굉장히 많은 경우하고 우리가 세울 수 있는 전략이 다를 수 있죠. 그죠? 또 하나는 진입 장벽이 굉장히 높아서 지금 한 세 개의 업체가 있는데 그 세 개의 업체 이외에는 다른 그 플레이어들이 시장에 진입하기 어려운 상황인 경우하고, 뭐 이거는 누구나 그냥 마음만 먹으면 진입해 볼 수 있는 시장하고, 그죠? 경쟁 구도가 완전히 달라지죠. 그죠? 그러면 전략도 달라질 거니까 그 경쟁 상황이 어떤지, 예비적으로 우리 경쟁을 심화시킬 수 있는 요소는 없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따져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내부 환경 측면에서는 그 회사가 시장 내에서 지금 어떤 지위에 있는지, 그 다음에 그 회사가 가지고 있는 핵심적인 역량 또는 핵심적인 경쟁력이 무엇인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이, 이 이외에 따져봐야 될 요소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이 어, 면접이나 PT 면접에서 활용할 수 있는 어, 사업기획의 틀로는 이 정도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충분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외부 환경의 시장과 고객, 어, 경쟁 구도, 내부 환경의 그 회사의 시장 내 지위나 역량, 이런 부분들을 어, 분석을 해야 되겠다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꼭 어, 각인을 시켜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 그 틀을 가지고 여러분들 실제 한번 사업기획형 문제를 저와 같이 풀어보도록 하죠.